48번. 다음 중 대류에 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은 열이 방출되는 현상이다. 열이 흡수되는 현상이다. 유체가 없는 상태의 열전달이다. 고체면과 접하여 액체 또는 기체에서 발생하는 열전달이다. 4번이 되겠네요. 고체와 고체 사이의 열전달이다. 실제 대류란 것은 고체 인접면에서 액체와 기체의 사이에 발생하는 열전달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림으로 기억을 하면은 이게 열고체가 있습니다. 예, 대류. 열고체가 있는데 통상적으로 우리가 열이 전달되는 그러한 형식을 보면은 열 전달은 가까울수록, 열고체에 가까울수록 이렇게 전달이 되겠다, 그죠? 가까울수록 열 전달이 잘 되고 멀수록 열 전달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액체 또는 기체의 유동은 어떻게 되냐? 액체 또는 기체의 유동을 보면은 가장 가까운데 가까이 있을 때가 타우, 결국은 여기 있을 때 점성이 커지기 때문에 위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커지는, 예, 이런 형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유동은 멀수록 대류가 밀도에 의해서 대류가 빨리 일어나고 열 전달은, 전열은 열고체에 가까이일수록 이렇게 많이 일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설명을 보면은 1번은 열방출, 2번은 열흡수, 3번 유체가 없는 상태에서 열전달은 우리가 복사열전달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5번 고체와 고체 사이의 열전달을 우리는 전도라고 얘기해서 앞에 푸리에의 법칙이라고 그렇게 나와 있죠. 예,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